4번에 2번을 풀게요. 1번은 <clears throat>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지금 로그의 표현으로 두 가지가 나와 있고 얘는 그냥 정수네요. 그쵸? 자, 그런데 특징 보입니까? 미세의 특징이 3분의 1이라는 특징이 있죠? 자, 그러면은 얘는 로그 표현으로 세 가지 수를 모두 로그 3분의 1의 네모꼴로 변형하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각각의 숫자를 로그 3분의 1의 네모꼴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1번은 문제가 없네요. 로그 3분의 1의 5. 자, 그리고 마이너스 2 같은 경우에 자, 얼마를 넣어야지 마이너스 2가 될까라는 건데, 그쵸? 그러면은 거꾸로 생각하세요. 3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이 네모라는 말이고요. 얘는 3분의 1의 역수의 제곱인 거죠. 그쵸? 9예요, 9. 자, 그러면은 조금 지우고 정신이 없네요. 자, 조금 지우고 다시. 자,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2는 로그 3분의 1에 9였던 겁니다. 자, 세 번째로는 2분의 1이 있죠. 얘를 진수의 지수로 올려버릴게요. 로그 3분의 1에 36의 2분의 1제곱이라 함은, 자, 얘는 루트예요. 36의 2분의 1제곱은 루트 36이니까 6이죠. 즉, 자, 로그 3분의 1에 6이었구나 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Y는 로그 3분의 1의 x 그래프로 비교하기. 자, 그러면은 미세 범위가 1보다 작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감소함수라는 거 알아야 돼요. 그 이후에 이제 x값을 비교하는 거죠. X가 5, 9, 6일 때, 자, 5 2쯤, 6 2쯤, 9 2쯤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y값은 셋 중에서 가장 큰 거는요, 절대값이 큰 게 아니에요. 그죠? 자, 위로 올라갈수록 크고, 아래에 있을수록 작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셋 중에서 가장 y값이 큰 거는 x가 5일 때입니다. 즉, 첫 번째예요. 얘가 제일 큰 거예요. 그쵸? 자, 두 번째로 x가 6일 때에 y값이 두 번째로 크고요. 자, x 9일 때 얘가 꼴등이에요. 세 번째. 자, 그러면은 셋 중에서 제일 큰 게 얘가 첫 번째. 두 번째로 큰 수는 두 번째, 그죠? 번호로 매길게요. 자, 제일 작은 수가 바로 마이너스 2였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좀 보기 쉽게 정리를 할게요. 가장 큰 수, 로그 3분의 1에 5. 자, 두 번째로 큰 수, 2분의 1 로그 3분의 1에 36. 자, 가장 작은 수가 마이너스 2였습니다.